결국 일본의 모든 경기장이 폐쇄되고야 말았습니다. 그렇게 올림픽에 자신만만하던 일본의 지금 상황은 도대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야말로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일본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가 변이 바이러스로 고생하고 있고 심지어 백신 접종을 맞고 일본에 입국한 선수들 중에서도 감염자가 나오기 시작했지만 일본 정부는 이를 보고도 결국에는 유관중 경기를 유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해외 언론뿐만 아니라 일본인들 사이에서도 엄청난 비난 여론이 생겨났지만 일본 정부는 이를 듣지 않았죠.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의 고집을 부릴 수 없을 정도로 일본의 상황이 심각해지자 일본 정부는 도쿄와 같은 수도권 지역에 있는 경기장을 중심으로만 무관중으로 경기를 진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결정이 내려졌을 당시에도 일본 정부는 끝까지 어떻게든 관중을 받겠다고 결정을 내린 상태였죠. 그러나 지난 11일 기준으로 늘어만 가는 확진세와 거센 비난 여론을 이기지 못하고 사이타마현과 지바현 그리고 홋카이도 지역에서 열리는 경기장까지 대부분의 지역에서 무관중 경기를 진행하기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이번 올림픽에서 열리는 750개의 세션으로 구분된 관람권 중에 무려 96%가 취소되게 된 것이죠. 이미 많은 부분에서 심각한 경제적인 손실을 안고 있었던 일본이었기에 1조가량 되는 입장권 수익은 포기하지 못했던 것인데 이제는 이마저도 빚이 되어버리면서 마지막 희망마저 사라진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96%나 되는 경기가 무관중으로 진행된다는 건 단순히 입장권 수익을 얻지 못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해당 지역의 상권 역시 같이 죽어버리게 되고 도쿄는 비상사태 발령으로 그나마 있는 상권마저도 판매 제한이나 영업시간 제한 때문에 제대로 된 장사를 못하다 보니 올림픽 특수효과를 전혀 보지 못하게 된 것이죠. 사실 한국뿐만 아니라 수많은 외신들은 이미 이러한 결과를 예언했고 이를 막기 위해서는 비상사태 연장과 확실한 방역체계 도입, 그리고 빠른 백신 접종을 하루빨리 이루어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올림픽 개최 전에 이러한 것들을 완성하지 못한다면 이번 도쿄올림픽은 취소하거나 100% 무관중으로 진행하는 게 맞다고 주장하기도 했었죠. 한국 언론과 한국인들이 이렇게 주장했을 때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줬을지는 다들 예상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시에는 오히려 한국을 욕하며 일본 정부의 방역 시스템을 칭찬했고 관중 입장은 아주 원활하게 진행될 것이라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렇게 걱정되면 한국만 보이콧하면 된다며 어차피 한국 따위 출전하지 않아도 아무도 신경도 쓰지 않고 올림픽에도 전혀 영향이 없다며 그저 감정적인 반응만 보여주기 바빴죠. 하지만 지금 일본은 결국 한국이 예상한 대로 모든 것이 흘러가자 일본인들은 한국인들을 욕해서 죄송하다며 진작에 한국 언론의 말대로 했다면 지금처럼 최악의 상황은 피할 수 있었을 것이다라는 반응까지 보여주게 된 것입니다.
이 외에도 일본인들은 끝까지 오락가락하는 일본 정부에 반발하며 오히려 경기장 입장 금지에 환호하는 반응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 도쿄올림픽 경기의 96%가 무관중으로 치러진다는 뉴스에 일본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TV에서 일본 올림픽에 대한 부정적인 기사를 보도할 때마다 어떻게든 일본을 깎아내려고 하는 한국이 불쌍해 보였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불쌍한 건 한국이 아니라 일본이었다. 제일 불쌍한 사람들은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들 뿐이야. 과연 일본 정부는 이런 점에 대해 조금의 죄책감이라도 느낄지 모르겠네. 지상 최대의 저주받은 올림픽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올림픽으로 인해 외국인 입국이 많아지면서 일본의 확진세가 커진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일본이 하는 꼴을 보면 올림픽이 열리지 않아도 별로 상황이 진정될 것 같지는 않아 보여. 무관중 경기를 진행하자던 한국인들의 주장을 비판할 때는 언제고 이번에는 일본의 무관중 결정을 비판하는 건 도대체 무슨 행동인가요? 프로야구는 1만 명이 넘는 관객들이 입장하고 있는데 아무도 의문을 제기하지 않는다. 하지만 올림픽은 5천 명만 입장을 한다고 해도 미친 듯이 비판하고 있다. 한국 언론이 상황을 냉정하게 평가하지 못하고 우리는 한국 언론에 놀아나고 있을 뿐이다. 한국 언론 때문에 무관중 개최를 결정한 건 아니겠지만 분명 영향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한국 언론에 굴복하는 가장 한심한 일본 정부가 아닐까 합니다. 언제부턴가 조금씩 일본인들이 한국 소수 언론에 휘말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 언론의 속아 일본 정부를 비판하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나. 다른 주제면 몰라도 올림픽과 관련해서 한국이 하는 말은 틀린 게 하나도 없어. 과거 한국 언론이 보도했던 내용 중에서 지금 틀린 말을 찾을 수 있어? 오히려 한국의 예상보다 더 심각해졌는걸. 지금 일본의 모습은 타이타닉 선장의 모습과 다를 게 없다. 빙하가 있으니 조심하라는 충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속하기는커녕 속도를 높여 사고를 유발했고 결국에 자초하고 말았지. 그럼 일본도 결국 자초되는 일만 남은 걸까? 내가 한국인이라면 절대 올림픽에 참가하지 않을 것이다. 정치적인 문제와 더불어 바로 옆에서 지금 일본의 상황이 얼마나 지옥인지 알고 있으면서도 왜 굳이 참가하려고 하는지 모르겠다. 지금 이 사태를 누구보다 걱정하고 있을 사람들은 다름 아닌 일본을 대표하는 올림픽 출전 선수들이 아닐까요? 아마도 그들은 자국에서 열리는 올림픽이다 보니 보이콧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니까요. 저는 그들이 너무 걱정됩니다.
일본의 안일한 방역 대책으로 인해서 정말 지옥의 사태를 맞이하게 됐다. 도쿄 인근 상권은 그야말로 폐허가 될 게 뻔하고 당연히 그 피해를 돕기 위해 정부는 국민들의 혈세를 사용하겠지. 그럼 일본 국민들의 빚은 또 한번 불어나게 될 테죠. 결국 우리의 끝은 일본 침몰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걱정되네요. 모두의 축제라고 여겼던 올림픽이 이제는 완전히 재앙이 되어버렸다. 어쩔 수 없이 올림픽을 치르기야 하겠지만 꺼림칙한 것은 사실이다. 얼른 올림픽이 끝나는 날만을 고대하고 있다. 백신으로 완전히 팬데믹 상황을 이겨낸 것도 아닌데 정부는 유관중을 고집했고 결국 그 흐름은 약 1000명의 감염 확대가 되어버렸어. 사실 이상한 이야기도 아니다. 일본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여전히 무능함으로 일관하고 있기 때문이지. 현지인도 볼 수 없는 올림픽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의 올림픽은 재미도 감동도 없을 게 뻔하지 않나요? 유럽의 유명 선수들이 현재 올림픽 불참을 선언하고 나섰기 때문에 흥행도 되지 않을 것입니다. 올림픽을 4년 동안 준비한 선수들에게는 미안하지만 하루빨리 올림픽이 끝났으면 좋겠다. 집 밖에 나가기 싫을 정도로. 도쿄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올림픽으로 인해 일본이 제2의 부흥기를 맞이할 것이라고 생각했겠지만 그런 올림픽 따위 애초에 없었다는 것이 내 생각이다. 적어도 한국이 말한 대로 방역 체계를 갖췄더라면 모르겠지만 국민이 그토록 올림픽 중지를 희망했지만 자민당은 전혀 말을 듣지 않았고 마침내 올림픽을 강행했다. 국민과 소통하려 하지 않는 무능한 정부에 난 이제 모든 걸 포기했다. 이상으로 도쿄올림픽 96%의 경기가 무관중으로 진행된다는 뉴스에 달린 일본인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